안녕하세요, 샵투예요. 제 있는 곳에서도 한국산 치킨이 이게 지금 막 유행이에요. 그냥 한국에서 흔히 보는 치킨집 할 거면 여기서 해보세요. <laughs> 뭐 책임은 못 지는데, 근데 프랜차이저로 막 하더라고요. 사람들이 이제 일단 금방 사업할 수 있는 게 식당인데 치킨집이 잘 되니까 여기서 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여기 사람들 먹기 좋게 깍두기 또 이렇게 해놓고, 그다음에 이거 샐러드 놓고, 양념 안 한 치킨, 그다음에 양념 치킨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데, 제가 맛을 비교해 드리면은 한국보다는 그렇게 맛이 없는데 그래도 먹을만 해요. 네, 인기예요. 아니 뭐 한국보다 맛이 없다 이 말은 잘못된 것 같다. 나름대로 괜찮아요. 그리고 이거는 양념 안 한 치킨. 괜찮네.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잘 돼요 지금. 그리고 또 하나 잘 되는 데가 분식으로 떡볶이집. 그게 안 될 것 같죠. 되게 잘 돼요. 이상하게. 이게 다 한류 열풍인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은 한국식 치킨이 요즘 잘 된다는 거. 그래서 프랜차이저 처음에 그냥 했는데 프랜차이저처럼 이제 계속 늘리더라고요. 그냥 참고로 알아만 두세요. 뭐 거기 뭐가 잘 된다고 해서 따라 했다가 못 되면 그건 여러분 책임인 거니까. 감사합니다. 이상 샵투였어요.